<laughs> 여기는 어딘가요?
Đây.
어딥니까, 여기?
오늘 저는 구독자들 동화 동화 세계 소개했습니다.
음. 어. 음. 어, 동화 속에.
동화 세계.
아, 동화 세계.
응, 동화 세계 소개할 거예요.
어, 소개할 거예요. 어, 우리는
우리는 <laughs> 동화 인문입니다.
아, 오늘 인물이야.
나는 공주입니다.
<laughs> 아, 공주.
갈래요.
로한 공주님 갑시다. <laughs>
Anh là 왕.
왕, 오케이.
<laughs> 어? 왕 아버지?
<laughs> 아빠 해, 그래, 아빠.
아버지?
<laughs> 오.
이 골목에 음, 처음 잡는데 아주 예뻐요.
음, 음. 어. 그러네. 오. 이야. <laughs> 공주님 같네, 공주님 같아. 오. 와, 이 카페 진짜 이쁘다.
음,
응? 이런 곳이 있었어?
동화 비슷해요?
<laughs> 응.
공주는 왕자 잡고 싶어, 아, 잡고 있어요.
찾고 있어요. 어.
어? 왕자? 왕자?
<laughs> 카페.
잡혔어.
<laughs> 오케이.
비트스 스타일.
음.
왕은 컵 카푸치노? À, cái gì nhỉ? Bình thường là Americano.
있어? 없을 것 같은데?
어, 없어. 아메리카노 ở đây không có hả chị?
Cái gì?
Ame- Americano ấy ạ. Không có ạ. 없어요.
그러면 이거 뭐야?
Cái này là combo.
그죠?
Ô, cái này thì 예뻐요.
음, 먹고 싶어?
Và ừ, ừ.
이거 먹고 싶으면 시켜봐.
Nó 먹어본 본 적이 있는데 맛있지 않다.
<laughs> 한국어로 욕해요?
<laughs>
<laughs>
어, 어, 죄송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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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맛있다.
근데 모든 모든 아, 음료 맛있다.
음, 알겠습니다.
제외 이 제외.
음.
꽃 꽃은 있어요.
<laughs> 꽃 여기 있네, 꽃.
공주.
공주, 아, 공주꽃. <laughs> 이쁘다. 사진 찍으러 오면 좋겠다. 여긴 진짜 추천인데? 음. 이뻐, 이뻐. 아, 사람 많네. 머리카락 검정색. 훨씬 이뻐요.
근데 <laughs> 일부 친, 제 친구들 왜 검은 왜 검은색 머리는 예쁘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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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회색깔 회색깔 더 예뻐요.
아마 그 시청자님들 평가해 주실 거예요. 댓글.
<laughs> 어때?
<laughs> 어때요? 네.
저 지금 어때요? 좀 부끄러워.
<laughs>
<laughs>
이뻐, 이뻐. 아마 다들 좋아하실 거야.
근데 제 생각에는 예쁜 외모도 좋, 좋는데 어, 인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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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부 역한입니다.
응. 어. 음. 음.
Nếu mà xinh đẹp thì cũng tốt nhưng mà nhưng mà nhưng mà nó không quan trọng lắm.
음. 돼요. 뭐, 이유 또?
Ừ, nó nó là một yếu tố. 예를 들면 어, 똑똑한 사람 표, 표현이 너무 어, 민첩성 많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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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얼굴도 빨, 밝다.
음.
네? 이, 이 요소는 더 중요합니다.
음. 음. 중요해.
Không ổn à?
Nhưng mà quan trọng nhất là gì?
Em nghĩ là 감정과 생각, 좋은 생각.
감정, 어, 거, điều.
진짜요. 근데 예, 어, 외모도 과, 중요하는데 감정과 좋은 생각 부족하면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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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Anh thì thế nào?
Anh thì 뭐든 뭐든 완성 뭐든.
<laughs> 하지만 từ chối.
<laughs>
하지만 거절한다. 어.
À, đây là bạc xỉu ạ.
음,
Cacao trứng của em.
À, anh uống đi.
Ừ, bạc xỉu quá.
À, để em kể cho.
음,
한 번 어, 나는 한국 사람들과 같이 먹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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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한 사람 말했습니다. 먹을 때 나이 많은 사람 먼저 먹어야 해요.
음, 음, 어, 음, 음, 음,
그 다음에 어, 나이 어린 때 어린 사람 mới có thể ăn được ấy.
음. Tức là vô giáo.
Không, không chắc em nghĩ là nho giáo đây không phải đâu, nhưng mà họ bảo với em là 한국 문화, 한국 문화입니다.
Thế á? 음, 베트남은 없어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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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때 누구나 먼저 먹을 수 있어요.
어, 진짜? 베트남은?
응? 너무 부, 부끄러워.
근데,
당시에 나는 <laughs> 아!
어,
나 한 사람 음, 안 돼.
음, 아, 어,
기다려주세요. 어. Em 바르지 않, 않습니다.
음.
어! 어린 사람 먼저 먹으세요.
아, anh là anh là không phải ông là không sao đâu. <laughs> Mời công chúa.
Em mời anh, em mời, em mời Quang, Quang.
Ok, ok. Ngon không?
Cũng được.
Cũng được hả? 별로인 것 같은데?
Nếu mà không, 계란 없으면 더 맛있어요.
응, 어이구. 에,
카카오 계란.
응.
근데 계란 좋지 않다.
한국 사람들 이거 진짜 신기하게 생각해. 계란 커피.
어?
한국엔 없어.
없어요?
베트남 không có. 응.
Nhưng mà 커피 아니다.
응.
아닙니다. 카카오.
아, 카카오야.
음.
아. 아, 정치 외교.
음.
왜? 무슨 말 할지 알아?
왜, 왜, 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왜, 음, 정치 외교 몰랐어. 어, 왜 몰랐어요?
한국의, 한국의 선거 문화 이런 것도 공부해요?
선거?
투표.
아, có, có, có.
어,
공부했어요. 근데 너무 복잡합니다. 하고 논란 많아요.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어, 여, 여당과 야당 뭐,
야, 오.
어, 공부하다 너무 복잡하고 머리가 아파.
공부해? 오, 신기하다. 오. 음.
<laughs>
한국에 최근에 선거에서, 어, 많은 이슈 되고 있어요.
음, 음. 뭐, thử kể đi, anh thử 예를 들면 말해주세요.
Không thể nói được. <laughs> Vì rất nhạy cảm.
Nhạy cảm mà, ok, ok.
어. 근데 오늘 나 투표하러 가요. 대사관에.
어, 어, 어.
한국 대사관 가봤어요?
아, 가봤어요.
음,
아, 이 대사관, 한국 대사관에서 아, 많은 행사, 행사 문화, 마- 문화 행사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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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 대사관 어때요? 베트남 한국 대사관?
예뻐, 예뻐, 크다.
예뻐? 음,
아, 설계, 특징 설계 너무 인상, 많이 인상입니다.
음, 음, 음. 약간 한국 느낌이야. 옛날 한국 느낌.
음, 음.
음,
아, 예전에는 학교에서 어, 주제 발표는 우리는 베트남 주가 한국 대사관을 발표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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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계, 설계, 음.
디자인. 재밌네. 한국 문화 많이 배우네. 그렇게 졸업하면 그 선배님들은 어디에 취업해?
성적 좋으면 친구들 아마 한국에서 유학하거나 대사관 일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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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많은 아, 일을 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면 대사관에서 일하면 월급 얼마 받아?
대사관?
음,
음, 비밀. 보통 비밀 하니까 어, 외국 건축 정보는 어, 거의 비밀입니다.
비밀이야? 아, 그래. 음, 그럼.
근데 보통 어, 높지 않다. <laughs> 제 생각에는.
음, 음. 원래 공무원, 한국도 검직 강령, 잇?
음,
음, 음. 베트남에는 선거 없어?
선거?
어, 투표.
아, sao lại cứ hỏi về vấn đề chính trị thế nhở?
<laughs>
정치 주제 안 돼.
한국도 똑같아.
네. 음.
아, 아, 괜찮지.
음. 한국 정치 말했어요.
엄청 안 돼.
<laughs> 그러면 왜 베트남 정치 물어봐요?
Anh chị hơi thôi.
Em không chỉ hỏi thôi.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과, 사과. 아, <laughs> 오케이. 그러면 한국 유학 아니고 보통 회사에 취직하기도 해?
응.
톰직비엔으로?
아, 아닙니다. 보통 통역사,
음,
통역사가 되면 음, 보통 한국에서
음, 음, 음. 유학하고.
가야 유- 유학하면, 왜냐하면 통역사이라면 음, 언어 언어 좋아 좋아야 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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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좋아야 하면 한국에 꼭 가야 합니다.
아, 그래.
음.
근데 보통 취업하면 대학교 사 년 공부하고 졸업하면 아마 천오백만 동?
통역사 졸업함, 졸업하고 강좌 공부하지 않으면 mười triệu.
어, 아, 음, 음, 음. 진짜?
Nếu mà ờ, 경험 없으면 mười triệu.
음, 어,
경험을 있으면 mười lăm triệu.
어, 어. 근데 뭐, 찌오 thì cảm thấy thế nào?
너무 적다.
너무 적어?
근데 시작하는데 다음에 어, 나가 할 수 있어.
응, 어, 어, 어. 그러면 베트남 최저 시급은 얼마야, 그러면?
ví dụ 대학생, 대학생 아르바이트 하고 싶으면 음, 많은 직업 있어요.
응, 응, 응,
예를 들면 경험 있, 없으면 좋은 아르바이트 찾지 못하면 식당에 거나 커피숍에서 일할 수 있어요.
응, 응. 그럼 얼마 받아?
너무 싸다. 어, 십팔, 십팔만 동. 십팔만 동 부터
Là bây giờ em nói hơi chửi. <laughs> Ờ,
<laughs> 현법에 따라 이십삼만 동.
tám nghìn 아니지. 아, 아, 법에 따라,
근데 실제로 신체적 나쁜 주인집 많아요.
아, 어. 음,
대학생이면 너무 착하고 어, 순진해서 취착 là bóc lột đúng không?
음. <laughs> 취, 취직, 착취, 착취하기 쉬워요.
Không phải. 착취! 착취! 음, 착취하기.
그래서 착취 당해봤어요? 얼마 받았는데?
<laughs> Ờ, 처음으로 나는 아르바이트를 연락할 때 어, 월급 얼마나 어, 받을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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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이만 원. <laughs> 응, mười hai nghìn không phải.
진짜? 어,
충격.
아, 아르바이트 하지 않다.
응.
<laughs>
뭐, 어디? 카페? Quán cà phê?
Ờ, không. Nó là kiểu 옷 가게, 옷 가게.
아, 옷가게. 응,
심지어 어, 언급한 봤을 때 충분히 받을 수 없습니다.
응, 응, 어, 어,
어, 주인장은 많은 많은 이유는 핑계 핑계를 대 대하고 노동자 월급 충분히 받지 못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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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어, 억울하는데 어, 무력 무력합니다.
<laughs> 어,
나는 과외 과외를 줬다.
음.
과 어, 할 수 있어요.
무슨 거야? 한국어 가르쳐? 아,
과외 과외하면 돈이 많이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음, 얼마 받는데? 과외하면? 뭐 띵?
어, <laughs> 예를 들면 어, 한국어 가르치면 저급이라면 어, 처음 hai trăm nghìn, hai, hai trăm nghìn hai tiếng, một tiếng một trăm nghìn.
<laughs> 한국어 가르치면? 음, 음, 뭐 띵 hai trăm nghìn. 아, 음,
Còn bắt đầu từ ờ, trung cấp trung cấp 이라면 ờ, khoảng hai trăm rưỡi đến ba trăm.
음,
Còn nếu mà là 고급, 한국어 고급이라면 năm trăm.
음, 음, năm trăm hai tiếng. 음,
이 아르바이트는 가장 좋다.
음,
인포 학생들 외모 잘생기고 예쁘고 어, 모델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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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델, 모델 하면 얼마 받아?
어, 음, 과외 비슷.
아, 거의 비슷해.
심지어 경험 있으면 아주 예쁘면 더 많, 돈이 많아.
음, 음. 그러면 로안 많이 받겠네.
어, 모델 아닙니다. 왜냐하면 키가 작다.
어. 아,
어, 연콘도 연콘만 화장품, 화장품 광고 할 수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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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보통 사 년 졸업하면 베트남 회사 취업하면 월급 한 달 얼마 정도야? 그냥, 응, 어,
보통 보통 평균 평균 음, mười triệu, tám đến mười triệu.
어, tám triệu, mười triệu. 음, 한 팔백만 동 정도는 생각하는가 보네. 음,
베트남 <laughs> 베트남 베트남에 하루 종일 일하면 한, 한 식사,
아, 음, 음, 어, 어. 맞아, 맞아. 아니지.
이 식사, 이 식사 하루 종일 tám tiếng, 팔 시간 일하면 이 식사 더비 할 수 있어요.
어, 이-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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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 식사 얼만데? 베트남은?
음, 한 식사는 một trăm nghìn,
음, 어, 음,
một trăm nghìn. Thì bây giờ giả sử là một giờ là hai lăm tỷ, hai lăm nghìn đi, cứ cho là hai lăm nghìn đi thì tám tiếng mới được hai trăm nghìn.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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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Đúng không?
음, 맞아, 맞아.
Thì làm tám tiếng là cả ngày thì mới được hai bữa ăn.
음,
Nhà muộn quá à.
음, không sao. Bình thường khi trẻ em thì như thế.
Em lớn rồi. 어린 사람 성장했어요.
Lớn hả?
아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다.
음, <laughs> 애기지.
화냈다.
아직 애기지. 지금 나 채용하고 있거든.
인턴 필요가 있어요?
있죠.
나는 <laughs> 인턴 할 수 있어?
<laughs>
과장님! <laughs>
아, 근데 로아 누나 졸업해야지. 졸업하고.
Nhưng mà 지금부터 인턴 할 수 있어요.
음. 어, 나중에 그럼 한번 생각만 해봐. 네, 보내줄게.
내, 내년. <laughs>
그래, 졸업하고, 졸업하고, 어, 음, 어, 내년까지 생각해봐.
내년까지, 내년까지 생각. <laughs>
<laughs> 그래, 졸업하고 해야지.
지금, 지금부터 생각 내년까지.
어, 음,
<laughs>
그래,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자. 응, 여기까지 촬영. <laughs> 뭐, 바로 자세 잡는 건 뭐야? <laughs> 갔다 올게.
구독자들.
음,
<laughs> 오늘 우리는 어, 공주와 왕이 되고, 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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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어. 예,
되었어요. 아, 사람들도 어, 동화 인물이 되면서 어, 되하고 싶, 되고 싶으면 이 커피숍에 아,
음, 아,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
아,
놀러오세요. 이 커피숍에 너무 예뻐요.
맞아.
그리고 빈티지, 빈티지 스타일입니다.
음,
여기까지 란이었습니다. 구독, 좋아해 해주세요.
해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어때? 나중에.
음.
음.
아. <laughs> 음.
<laughs> 완전 한국말로 그래. <laughs>
<laughs>